제10회 궁륭산병성배 4강전 최정 선수와 루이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루이나이웨이 구단은 이제 환갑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1963년생인데요. 최정 선수를 상대로 정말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정과 루이 구단의 대결 3승 3패로 아주 호각이었는데요. 이 두 선수의 대결은 어떻게 보면 한 시대를 풍미한 기사와 이제 또 한 시대를 여는 그런 기사의 대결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루이 구단은 자기의 후계자로 위즈잉을 꼽았고 또 한 명의 후계자로 저우홍이를 꼽았는데 사실 루이 구단이 가장 사랑하는 기사 중에 한 명이 최정입니다. 차마 중국 기사니까 그렇게 얘기를 못했을 뿐이지만 한국에 있을 때 굉장히 사랑스러워했던 선수가 바로 최정이죠. 자, 최정은 루이 구단에게 보온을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과연 루이 구단과 어떤 대국을 펼쳤는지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정 선수가 이제 흑인데요. 두 선수가 모두 이제 공격형이잖아요. 굉장히 강한 바둑을 두는 선수들인데 초반 분위기는 약간 두 선수가 염탐을 하는 좀 싸우지 않고 상황을 좀 지켜보는 그런 모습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두 칸을 뒀는데 보통 백이 이제 이렇게 요즘 다가오는 수가 굉장히 유행하거든요. 이거 두면 또 흑도 손 빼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여기서 루이 구단이 그냥 날일자로 지켰고, 그러니까 두 칸을 벌렸습니다. 그냥 두 칸을 이렇게 벌리는 수는 전성기 때 이창호 구단이 참 많이 두었던 그런 수법 중에 한 수입니다. 3-3을 들어가고요. 루이 구단이 뭐 여기까지는 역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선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현역으로 이렇게 좋은 모습을 펼치고 있는 거죠. 바로 이제 인공지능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루이 구단이 뒀습니다. 자, 두 칸 벌리고 여기를 이제 강하게 압박했어요. 처음에 이제 시작하자마자 루이 구단이 선빵을 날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최정 입장에서는 너 어떻게 받아봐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건데, 이 수는 사실 여기를 이렇게 다가오고 싶은데 이거 다가오면 여기 끊는 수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럼 이거 나가야 되는데 이때 이제 여기를 밀 수도 있고 지금은 위로 늘 수도 있습니다. 양쪽이 이제 양곤마가 될 수 있는데 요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죠. 뛰면 이렇게 뛰어가지고 뭔가 제압하는 그런 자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백의 그림이 좋습니다. 자, 근데 흑이 이렇게 늘어가지고 두텁게 뒀거든요. 하지만 두텁게 뒀는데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는 거죠. 예, 이 수는 협공하는 자세도 되면서 백이 이제 모양을 갖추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흑이 여기 벽을 쌓아놨는데 백돌 두 점이 이렇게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흑이 세력이라기보다는 좀 무용지물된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어떻게 보면 좀 무겁게 진행이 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반 분위기는 루이 구단이 좀 괜찮았어요.
자, 3-3을 둬서 최강으로 이제 뒀어요. 이 수는 요 한 점을 3-3 들어오는 수를 완전히 없애버리게 했다. 집으로 굉장히 민감한 수인데요. 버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날일자를 뒀습니다. 이건 보통 뛰는 수를 많이 두는데 그러면 이렇게 두 칸 벌려가지고 뭔가 좀 다음 수가 좀 어려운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죠. 뛰면은 같이 뛰어서 그냥 곰마가 단순하게 곰마가 되는 건데 이거보다는 좀 효율적으로 두려고 날일자를 둔 겁니다. 나와서 끊으면 이 붙이는 수가 좋거든요. 예, 붙이면 이렇게 두면 요 한 점이 잡히니까 안 되겠고, 만약에 젖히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또 호구호구 자세가 되니까 백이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행마를 할 때 이런 수를 여러분 배워두시면 아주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붙이면 이거 늘어야 되는데 단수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미는 게 아니죠. 밀면은 계속 흑이 한 발 먼저 나가니까 이럴 때는 백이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나가면은 젖혀가지고 머리를 두들기는 거죠. 나가면 막아서, 예, 여기 잡히는 맛이 있으니까 이렇게 막아서 제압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장면에서는 나와서 끊는 것은 오히려 하수의 행마예요. 오히려 이 한 점을 버리려고 지금 백이 한 거니까 이걸 갖다가 지금 주워 먹으면 안 됩니다. 거부해야죠. 예, 이렇게 안 잡는 게 좋은 수다. 루이 구단이 이 날일자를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 딱 어깨 짚고 붙여서 기가 막히게 모양을 잡아요. 이런 것이 이제 고수의 행마죠. 루이 구단의 이 모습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초반 분위기는 여기까지 루이 구단이 좀 괜찮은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두 칸으로 압박을 하고 여기를 입구자 둬서 조금 더 이제 요 백석점을 공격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이 날일자를 이제 발빠르게 뒀는데 우변의 집을 갖다가 부수면서 바둑은 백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자, 뛰고 여기서 이제 이 한 방을 당했는데 지금 여기 날일자 둔 수는 조금 한가한 수였어요. 바둑이 만만치 않으니까 이걸 붙여서 끊어서 지금 싸웠어야 됩니다. 그래야 요 돌이 좀 영향을 좀 발휘를 하죠. 지금 여기 끊으면 두터우니까 싸울 수 있죠. 지금 단수 치는 건 나가서 절묘하게 요 돌에 걸려서 지금 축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싸움은 흑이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루이 구단이 여기서 이제 굉장히 고민이 될 만한 장면이거든요. 붙여서 끊으면 이걸 살리기도 좀 그렇고 또 안 살리기도 좀 그렇고 애매한 장면이기 때문에 이 끊는 수가 지금은 딱 좋은 장면이었다. 근데 이걸 놓치고 여기를 두다 보니까 이걸 먼저 들여다보고 뛰니까 바둑은 백의 흐름으로 변했어요. 예, 루이 구단이 초반에 포석 자체에서 중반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흐름을 완전히 잡은 거죠. 요 돌이 완전히 거의 뭐 고철같이 <laughs> 아무 쓸모없는 그런 고철같이 돼버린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콜라 다 마시면 깡통 필요 없잖아요. 예, 깡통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알루미늄 캔 꽉 눌러가지고 폐기하잖아요. 거의 그런 상황이랑 비슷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여기를 젖혀서 끊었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활용을 하겠다는 뜻이고요. 끊어 잡으면 이걸 돌려치는 수가 좋습니다. 돌려치면서 막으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죠. 한 수 빠르죠. 백도 이렇게 두고 여기 둬서 그냥 정비를 할 수가 있어요. 백의 모양이 나쁜 건 아닌데 흑이 이 두 점을 잡는 순간에 지금은 공격을 당하는 입장이었으니까 선수로 살았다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기 붙이고 이거 젖혀서 또 좌하기도 살아버리면 백이 조금 뭔가 좀 한참 기분 내다가 만 느낌이니까 좀 아쉽죠. 그래서 이거는 바꿔치기를 안 하고 그냥 잡았습니다. 자, 이거 이제 도망가야 되고요. 지금 이 돌을 갖다 그냥 답답하게 둘 수는 없으니까 빠져나간 거죠. 두고 끼워서 정비가 어느 정도 됐습니다. 자, 루이 구단 여기를 끊었는데 이걸 왜 안 붙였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붙이면은 너무 큰 자리 아니겠어요? 이런 거는 흑이 붙이고 젖히는 것과 비교했을 때 뭐 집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자리거든요. 이 왜 안 붙였는지 모르겠습니다. 루이 구단이 여기 끄는 수가 조금 아쉬웠고요. 여기를 끄는 수가 완전히 큰 실수. 이거는 착각이 좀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떤 거냐면 이거 단수 치고 루이 구단의 생각은 이걸 이렇게 틀어 막아서 이렇게 조이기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아주 기가 막히죠. 석점 버리면서 여기를 꽉 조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따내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 지금 흑돌이 못 살아있으니까 이걸 받을 때 그 다음에 여기 둬가지고 혼자 다 두겠다는 얘기죠. 여기 싸바르기 다 하고 요 빵 따냄 선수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두겠다. 이게 루이 구단의 생각이었는데 착각을 했어요. 이거 나가는 수를 깜빡한 겁니다. 이게 왜 깜빡한 거냐면 이게 막아서 두면은 아까 같은 현상이 안 나와요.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걸 막아야지 지금 되잖아요. 사석작전이. 그러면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치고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어요. 요거 밀어놓은 효과 때문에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게 빠져나오는 게 가능하면 쫄딱 망했죠. 지금 싸바르기가 안 되니까. 그러면 순서를 바꿔가지고 여기를 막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위로 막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는 여기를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둘 때 끊어버려가지고 지금 조이기가 안 돼요. 이거 끊는 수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대책이 없는 그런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를 나오는 순간에 단수 치고 이렇게 뒀는데 이게 뚫려가지고 쫄딱 망했어요. 예, 갑자기 여기가 이렇게 돼버린 바람에 루이 구단이 바둑이 그렇게 좋았는데 그 좋았던 게 다 사라졌죠. 순식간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루이 구단이 여기서는 완전히 착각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정 선수가 바둑이 좋아요. 예, 순식간에 좋아졌죠. 자, 루이 구단이 원래 계획은 이거 따내면서 뭐 이렇게 이쪽도 공격하면서 여기도 하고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 급해졌어요. 이거 했다가 지금 이거 붙이고 이거 당한 다음에 여기 둘 때 이어서 만약 이 돌을 못 잡으면 지는 건데 이건 지는 거죠. 집이 너무 많이 손해봤으니까. 잡을 자신이 없죠. <laughs> 이거는 여유가 없으니까 지금. 예, 그래서 이걸 둔 겁니다. 그러니까 최정이 얼싸 좋다 그러고 따냈죠. 끊어놓은 게 지금 엄청 손해죠, 이게. 그래서 최정이 바둑이 이 분위기에서 완전히 이제 거의 이제 코너에 몰아놓은 정도 상황까지 갔는데 아, 이게 바둑이 참 묘하게 되려고 하니까 최정이 여기서부터 느슨하게 둬요. 좋다 보니까. 너무 이제 심취한 거죠. 좋은 것. 여기서도 당연히 이거 두고 받을 때 이렇게 붙이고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예, 조이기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굳이 이것도 안 해도 돼요. 여기만 받으면 그 다음에 여기 두 칸 가가지고 또 밑에 깎아버리면 너무 좋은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걸 여유를 부립니다. 여유를 부리니까 당연히 여기 안 받죠. 이건 당연히 한 점을 지금 잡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붙이니까 이제 최정이 반발을 했는데, 예, 지금 실리가 부족하니까 루이 구단이 여기서 이제 실리로 벌었습니다. 최정 선수가 이제 여기 들어간 다음에 갑자기 여기 단수를 쳐요. 아니 이걸 갖다 하던 걸 말아요. 여기 두고 이거 뒀으면은 계속 좋죠, 바둑이. 그럼 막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최정 선수가 이거 두고 뭐 이렇게 둬가지고 산다든지 하면은 지금도 바둑이 좋은데 <laughs> 최정 선수가 갑자기 여기가 갑자기 보이는 거예요. 이 수가. 이게 좋은 것 같으니까. 근데 이거는 막상 석점 버리고, 뭐 석점도 크긴 한데 이거 버리고 여기 잡는 게 컸어요. 그러니까 최정 선수가 어차피 이걸 둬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하변을 먼저 수를 내고 이거 나중에 수를 내도 되는 건데, 예, 여기를 하다 만 것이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서 또 여기서 추격을 했어요, 루이 구단이. 자, 최정이 계속 두텁게만 두죠. 어차피 예, 이렇게 둬도 바둑은 좋다 생각하고 둔 건데 씌웠는데 이 치운 수도 이걸 왜 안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해놓고 둬야죠. 두텁게 하고 그 다음에 가면은 역시 지금도 좋습니다. 워낙에 상변에서 예, 그 루이 구단의 착각 때문에 망했기 때문에 이제 최정이 계속해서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느슨하게 두는 거예요. 계속. 느슨하게 두면서 이게 결국 사단이 나는데 이거 한 칸 뛰었을 때 요거도 따낸 다음에 이을 때 여기를 둔 게 완전히 떡수. 늘었으면은 예, 최정이 지금도 좋아요. 루이 구단도 이때쯤에는 여기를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거 뛰었으면은 이미 거의 역전 무드였습니다. 근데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여기가 느는 것이 엄청 중요한데 이걸 갖다 서로 안 둬요. 근데 최정이 여기서 이 날일자는 정말 헛수. 이거는 완전 졌으면 패착입니다. 이 단수도 가지고요. 여기서 쭉쭉 미니까 이게 완전히 헛수가 이게 있을 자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서 졸지에 여기 이으니까 이게 지금 베개 벽에다가 갖다 붙은 거 아니에요? 매미가 하나 붙어 있잖아요. 콘크리트 바닥에. 콘크리트에다가 매미가 붙은 꼴이에요. 완전히 안 좋은 수죠. 그래서 바둑은 여기서 역전됩니다. 이제는 루이 구단이 좋죠. 자, 최정이 여기 찔러갔는데 루이 구단이 이제 여기서 이걸 젖혔거든요. 이거 둘 때 여기 는 수가 이걸 찝었으면 루이 구단이 그냥 확실하게 이겼을 거예요. 가장 간명한 게 이겁니다. 이거 두면 이렇게 두 점 잡아서 가장 깔끔하고 속도 편하고 그런 장면이었어요. 근데 뭔가 수가 좀 더 잘 보이는지 여기를 늘었거든요. 근데 뭐 이것까지도 예, 뭐 넘어갈 수가 있어요. 루이 구단이 이제 이 한 칸 뛰는 수를 봤기 때문에 이 수가 이제 좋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게 왜냐면 찌르면 이거 찝어가지고 요 끼워가지고 이렇게 돌려치는 수 때문에 흑집이 생각보다 많이 안 늘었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백이 선수 끝내기가 요런 거 듣고 그 다음에 여기가 깔끔하게 살아있는 거죠. 여기가 선수니까. 근데 가장 이제 이 바둑에서 이제 루이 구단의 말도 안 되는 실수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걸 둡니다. 무조건 선수라고 생각하고. 이걸 두지 않고 여기를 단수 쳤으면은 루이 구단이 무조건 이겼을 거예요. 한 집 반 정도 이겼을 거예요. 예, 깔끔하게 오히려 다 처리된 면도 있어요. 더 많이 이길 수도 있었는데 그거보다 변수를 얻게 만든 좋은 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가 엄청 컸는데 흑이 이걸 안 둬요. 이거 두면은 여기 지켜서 손해예요, 오히려. 여기는 나중에 어차피 흑이 이걸 젖혀야 되고 그때 루이 구단이 이걸 두고 이거 받을 때 이렇게 늘어가지고 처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끝내기로 마무리되는 겁니다. 흑도 여기 두는 것보다는 이거 젖혀서 끝내기 하는 게 더 득이죠. 이렇게 되면 6집 나는데 이걸 쓸데없이 흑이 여기를 두면은 이걸 둬가지고 7집 반이 되니까 여기 두는 순간에 한 집 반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결국은 흑이 여기 젖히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늘어가지고 6집 나는 게 결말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면 되는 걸 갖다가 루이 구단이 무조건 선수인 줄 알고 이때 초읽기에 몰려가지고 여길 뒀는데 이게 덜컥수였어요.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덜컥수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초읽기 상황이니까 이제 그런 해프닝이 벌어진 건데 너무 이 수가 큰 실수였습니다. 무조건 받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죠. 여기 하나 교환하고 호구 친 수가 이게 거의 선수였어요. 이거 잡으면 이거 맞고 이 한 점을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 이거 둬야 되는데 여기 끊으면 요 5점이 잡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요 5점이 잡히면 이거 2점 잡아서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밀었는데 이걸 두니까 이 상황에서요. 되돌아가면 이 상황에서 흑이 여기를 이었는데 백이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막는 수가 무지하게 큰데 이걸 안 두고 여기서 이걸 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이거 두고. 근데 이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면 흑이 호구침으로 인해서 여기가 5집 정도가 불었습니다. 자체로 5집이 불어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원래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은 백이 여기가 5집 이상 붙는 거잖아요. 여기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집반 불리했던 최정이 순식간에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거 이으니까 반면 10집이 우세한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근데 이후에는 뭐 루이 구단이 너무 이제 낙심해가지고 계속 실수하다가 차이가 더 많이 벌어졌습니다만 이 장면이 나오기 전까지는 루이 구단이 정말 최정 선수를 이기고 결승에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였다는 거죠.
자, 루이 구단은 초반에 여기서 착각, 요 지금 뚫고 끄는 착각, 이게 완전 또 덜컥수고요. 덜컥수가 두 번 나왔는데 첫 번째 덜컥수가 나왔을 때 최정 선수가 그걸 갖다가 끝내지 못한 것이 두고두고 한이 될 뻔한 바둑이었습니다. 루이 구단이 너무 큰 실수를 해줬기 때문에 사실은 최정 선수가 쉽게 이겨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 그걸 갖다가 너무 느슨하게 두다가 역전당한, 정말 대역전의 그런 분위기가 될 수 있었던 바둑을 오히려 여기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잡아서 결국은 루이 구단에게 승리를 얻어내는 최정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여자 기성전에서 조승아 선수, 그리고 궁륭산병성배 16강전 경기에서, 아니 8강전 경기죠. 8강전 경기에서 위지잉 선수한테도 대역전이었고, 이 4강전 루이 구단과의 바둑도 대역전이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최정 선수가 너무 불안불안하게 하기 때문에 좀 <laughs> 떨리긴 하는데 스릴은 있습니다. 하지만 결승전에서 조웅이 상대로는 완벽한 모습으로 좀 승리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최정 선수 결승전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